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팔월 삼십일 국회에서 열린 국토교통위원회 전체회의에서 강대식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생활형 숙박시설 용도 변경 건수가 적은 것에 대한 이유를 물었는데 원희룡 장관은 발코니라든지 주차장 등 건축상 요건을 채우기가 쉽지 않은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이행강제금 부과와 관련해 추가적인 검토나 규제 완화는 사실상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금년 이월 기준 생활형 숙박시설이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된 건수는 사십이 개 동 천삼십삼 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생활형 숙박시설은 전국 팔만 육천구백이십 실입니다. 원희룡 장관은 오피스텔로 변경 조건 자체가 까다롭다는 점에는 동의를 하면서도 추가적인 규제 완화 등은 형평성 탓에 어렵다고 강조했습니다. 취지는 취사가 가능한 숙박업을 하도록 된 건데 실제로는 집값이 폭등하는 시기에 주택 확보하는 수단으로 쓰여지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주차장 요건, 학교 부지, 공공부담을 안 한 채로 진행이 되었다면서 누구는 시간이 지나면 합법화해 준다면 형평서 문제가 있다고 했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을 주거시설로 인정해 준다면 법을 지키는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 것이 됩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소유자들은 구매할 때 생활형 숙박시설이 숙박시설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정부에서 조건을 충족한다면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하도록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지 못한 생활형 숙박시설은 용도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의 오피스텔 용도 변경 이행 강제금 부과 유예기간은 시월 십사일까지입니다. 이후에는 용도 변경이 되지 않은 생활형 숙박시설에 거주하게 되면 시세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행 강제금이 부과되고 생활형 숙박시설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매도를 하든가 아니면 이사를 해야 합니다. 용도 변경 조건이 까다롭다고는 하지만 기준에 맞지 않는 생활형 숙박시설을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해줄 수도 없는 것입니다. 투자를 하든 투기를 하든 위험 요소를 고려해 안전한 투자 대상에 투자해야 손실이나 불이익을 줄일 수 있고 관련법을 잘 살펴야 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